분명히 어제까지만 해도 여름이었던 것 같은데 어느새 벌써 추석이다. 저번 주에 아버지가 이제 추석이니 벌초를 하러 간다 하시길래 따라가기로 했다. 대헷. 그래서 오늘은 벌초를 가는 날, 벌초를 가는 날.
근데 우리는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참초라고 했어.
왜요?
벨 참자. 그 벨 참자는 그 벌자하고 다른 이유가 뭐냐면 조심스럽게 친다는 뜻이야. 사람을 목을 자를 때 참수한다 그러잖아.
네, 참수요.
사람 목을 벨 때 막, 막 함부로 칠 순 없잖아. 그렇지, 조심스럽게 벤다 그런 뜻으로.
벌초만 들어봤지 참초는 처음 들어봤어요.
처음 듣지?
네.
그 참자가 높은 자야.
좀 더 예의를 갖춰서 부르는 말이네요.
음.
자, 그래서 지금 벌초를, 아니, 참초를 하러 가고 있고요. 오늘 저는 뭘 하면 되는 건가요, 아버지?
나무 처리가 깎아놓은 풀, 그거를 갈퀴집에서 모아놓는 거.
네. 아,
그럼 그러다가 이제 바깥에 버리는 거.
역시 아침엔 김밥 천국이지. 되게 좋은 데 있네요.
네, 저거 해, 저거 했는데?
아버지, 여기는 누구 묘소예요?
철이 할아버지 할머니.
아, 할아버지 할머니. 아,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아버지 어머니 철이가 색시 데리고 왔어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먹어.
맛있게 드십시오. 아, 벌 참초할 때 주의사항 같은 거 있어요?
다치지 않는 거예요.
지켜야 될 뭔가 예의라던가 약간 그런 건 따로 없어요?
그 고성방가 안 하고 조용히 그냥 술방 깎으면 돼요.
이십 년 된 예초기라고 합니다.
됐어요.
할아버지 때부터 쓰시던. 왜 깎고 제가 이제 갈퀴로다가 싹싹싹싹 해볼게요. 자, 이제 제가 출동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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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드세요.
참초라는 것이 정말 쉬운 게 아니군요, 여러분.
아, 여러분. 농막 때도 막 땅 이렇게 막 풀 깎고 갈고 하면서 느꼈지만 정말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음, 아버지도 물 한 잔 드리고 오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물 안 드셔요? 역시 아버지는 강하다.
힘들어요?
아이고, 죽겠다.
<laughs> 그, 그 수건 잘 갖고 왔지?
어.
<laughs>
벌초 필수품, 보호대, 보안경, 쿨타올, 그리고 강인한 체력!
우리 맨 처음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인사할 때 아버지가 아버지 어머니 당시가 둘째 며느리 데리고 왔어요 막 이렇게 말하시면서 울컥 하시는 거야.
어. 어.
그 모습에 또 울컥 하더라.
<laughs> 그럼 울지, 좀.
울어야지.
아, 죽기 전에 당시 우는 모습은 보고 죽을 수 있을런지 어떻게 해서든 한번 울려보고 싶다. 옛날에 추석 때 막 어른들이 막 벌초하러 가, 가시고 막 그랬잖아요. 그때 그냥, 그냥 풀 깎으러 가나 보다 했는데 그냥 풀 깎으러 가나 보다가 아니네.
그러게.
진짜 굉장히 대단한 일들을 하시고 계시는 거였어. 아무리 일 년에 한두 번이라지만 이거는 진짜 연례 행사야, 행사. 다시 해보자. 조금, 조금밖에 안 남았으니까.
해보자.
아자아자 화이팅! 자, 이제 여기까지는 됐고 여기만 하면 됩니다. 아, 뿌듯하다. 완전 깨끗해진 거 봐, 저기. 완전 깔끔 그 자체. 뿌듯하네요.
와, 진동이 계속 있으니까 딱 할 때마다 뭐 약간 터치하는 느낌이야.
어.
진동이 나.
아, 전기 오는 느낌?
어.
아버지를 도와 이제 위로, 위로. 여기는 고조 할아버님의 묘라고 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와우. 여기 완전 초록 색깔이었거든요? 완전 깔끔해졌죠?
어, 저 지박씨? <laughs> 많이 힘드신가요?
더 이상 팔다리에 힘이 안 들어간다 할까?
그럼 푹 쉬고, 푹 쉬고 있어요. 푹 쉬고 있어요.
장씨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추석 어렵지?
예, 죽을 것 같아요.
역사 기록했어.
아버지 몇 살부터 이렇게 직접 하셨어요?
아버지는 군, 군대 갔다 제대하고 스물다섯 살 때부터 했으니까.
와, 한 오십 년 동안 여기 혼자서 이렇게 벌초하신 거예요?
나, 아, 난 평, 평, 평생에, 평생.
왜 이렇게 화를 내요, 아버지?
<laughs> 하셨겠다.
응, 화내는 거다, 말, 말.
그동안 막 뱀 같은 거 막 이런 거 보신 적 있어요, 여기서?
그렇지. 그럼 뱀도 많이 보고.
제일 무서운 거 보신 게 뭐예요?
그냥 유혈목이지 뭐.
아, 그 전에 난축회를 전국을 헤매고 돌아다니다 전라도 갔다가
네.
아버지 난 콘테스트 같은 것도 나가서 막 상
아, 진짜?
전국 심사위원 오 년 했어.
아, 진짜요?
예, 그래가지고 그 전라도 갔는데 장성 갔는데 벼랑길을 타고서 쭉 가다가 뚝딱 미끄러졌어. 그래갖고 쭉 그냥 타고 내려갔어.
네. 네.
끝에 내가 딱 잡았거든?
네. 뱀이었어요?
뱀이야.
<laughs>
근데 그 뱀이 무슨 뱀이냐? 물뱀.
어, 물뱀이 왜 산에 있어요?
계곡 같은데요.
논하고 가까운 데는 많아.
아, 왔다 갔다 해요? 물뱀이 엄청 세다던데?
아니, 물, 물, 물뱀은 깨구리한테도 잡, 잡아주고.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아버지 손도 산소를 돌아다니면 이렇게 하면서 할 때 가족이 다 같이 와가지고 여기서 뭘 해 먹어가면서 노래, 놀이 겸해서 산소에 와서 하면은 얼마나 좋아.
네. 네. 음. 그쵸. 그럼 아버지는 여기서 제일 하, 하시고 싶은 게 이렇게 가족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와가지고 뭐 이렇게 해먹고 이런 거요?
그렇지. 응. 그리고, 그러고,
어, 언제 한번 와가지고 이렇게 해야겠다.
요 앞에서 그래도 돼요?
저 밑에.
있잖아.
그니까요.
응. 그거 상관없어.
아버지 궁금한 게 있는데 묘는 밟고 올라서거나 막 기대거나 앉거나 하는 건 하는 게 안 되죠?
뭐? 응.
하면 안 되죠.
아, 그건 조심하라는 얘기인데, 어쩔 수 없이 위에 깎고 그런 데 올라갈 수밖에 더 없잖아.
네. 아, 그럴 때 말고는 안 올라가야 되는 거죠.
그런 데 말고는, 그럼 올라가서는 안 되지.
음. 벌초 끝! 아, 여러분 완전 깔끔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아, 묘르릉. 아버지 근데 궁금한 게 저 무덤 있잖아요. 동그랗게 안 생기고 옆에 이렇게 한쪽 길쭉하게 이어져 있잖아요.
어.
저거는 뭐 왜 그런 거예요?
저 위에서 기운이 내려가는데, 자리마다 이렇게 기운이 따라 들어오는 거야.
네. 오, 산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기운을 쑥쑥쑥쑥 이렇게 받게 하기 위해서.
아주 저 꼭대기, 끝에, 끝에 자리하고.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대헷.
벌초하고 낮잠 한 번 자고 일어나서 지금 어딜 가냐면은 추석 선물을 들고 그때 식혜 배달했을 때 멍이 있던 그 할머니네 있잖아요. 장신의 할머님의 친구분이셨던 할머니네를 가고 있어요. 멍이, 아, 멍이 잘 있었어? 할머니 추석 선물 사들고 왔어요.
아니 이런 걸 왜 사오노?
<laughs>
할머니 할머니 생각났다고.
그냥 뭐야 이쁘지? 아이 커피라도 한 잔.
응, 커피, 커피 한 잔 주고.
네.
멍이, 일로 와.
멍 일로 와봐. 옳지, 옳지, 옳지.
야, 얘 진짜 애완견이다.
옳지, 옳지. 그니까 사람을 왜 이렇게 잘 따라? 아이고 이뻐.
근데 자꾸 내가 만질 때마다 한 번씩 움찔움찔 거려.
멍이 앉아. 옳지 잘했어.
멍인 그런 거 안 배웠지.
멍이 손. 옳지 잘했어. 옳지 잘했어.
근데 하라고 지랄지랄.
네.
몽이야?
<laughs>
또 어디?
할머니가 부르는 게 제일 맛깔나.
몽이야? <laughs> 몽이야?
<laughs>
오늘, 오늘, 오늘 때 오늘서 나 저 방문만 닫혔지만 오늘도 이러고 앉아, 앉았다니까. 아이고, 나는 이거 한참 잘 먹겠네.
다행히 이번 여름엔 추석도 안
이거요?
음.
많이 드셔. 떨어지면 또 사올 거니까.
아이고, 또 사면 안 돼요.
<laughs>
미안해서.
와이프도 그렇고 빈손으로 오기가 조금 그래서 그래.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 부담 안 되는 선에서 조금씩 조금씩 사올 테니까 오면 이렇게 뭐 커피 같은 것도 마시고 얘기도 하면 좋다.
그냥 오야 이뻐. 아이고, 그냥 오야 이뻐.
아니야, 아니야.
잘 먹었어요, 할머니.
아이고, 뭐 잘 먹어.
근데 커피 진짜 맛있었어.
아이고, 이쁜 사람.
커피 진짜 맛있었어.
저쪽은 기록적인 밭땡 뭔디야.
그러게 지금 밭에 할 게 뭐가 있지? 주말 농부 하나 보다.
뭔가 외집분들이시죠?
외집분들이지.
외집.
농사 짓는 사람은 반바지 입고 농사 안 해. 그쵸 할머니?
<laughs>
반바지 반팔 입고서 밭에 안 들어가.
진짜 이제 좀 시골에서 조금 이렇게 생활해봤다고 알아보겠다, 이제.
<laughs>
누가 외집 사람인지.
무조건 긴팔 긴바지에 모자 항상 쓰지.
어.
아이고, 너무 고맙고, 이제 아직도 그런 걸 사고만.
에? 또 올게요 나중에. 아, 왜 그래 왜 그래.
미어다 그거요.
알았어
알았어요.
그냥 오늘 얼굴 보고 커피 한 잔 먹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갈게요 할머니.
갈게요.
그래. 아이고, 이쁜 사람.
<laughs> 추석 잘 보내세요.
그래요? 아이고, 너무, 너무 미워.
들어가세요, 할머니. <laughs>
갈게요.
네, 추석 선물 잘 전달했습니다. 그 집에 또 소갈비가 들어와가지고 오늘 저녁은 소갈비입니다. 그러면 어쨌든 명절이니까 이렇게 명절답게 소갈비찜에다가 전도 살짝 붙여가지고 먹기 위해서 장을 보러 좀 가볼게요. 아, 근데 우리 헬멧 없잖아.
아, 그 꼬물 헬멧 없나 여기?
그거, 그거 테라칸에 있지 않아? 다시 들어가십시오. 지 혼자 이렇게 소파 위에 올라가서 자고 있어요, 얘 여러분. 바이트 사람이에요? <laughs> 누나 저녁 준비할게요. 와우, 소갈비찜. 할배가 끓는 동안 전 만들 준비. 이건 동그랑땡. 그리고 팽이버섯전. 아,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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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아우! 겁나 섞어.
요리학원 가면은 처음 배우는 그게 완자거든?
어. 아, 진짜? 여러분, 장씨 한식조리사 자격증도 있답니다.
<laughs> 이거를 오이고추 있지?
어.
그거 갈라서 넣으면 오, 오이고추전이고, 아, 고추전이고, 아, 어.
어. 어. 소 기본에, 기본이 되는.
음.
겁나 섞어.
이게 뭐야?
팽이버섯 전. 아, 식용유가 없어가지고 장씨는 식용유를 사러 갔고 저는 쿠킹 클래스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깨끗하게 씻은 손으로다가 동그리 동동 동그랑땡을 만들어. 여기다가 싹 쌓아놓습니다. 만두를 예쁘게 빚으면은 자식을 예쁘게 낳는다는 말이 있듯이 동그랑땡도 예쁘게 빚으면 자식은 이뻐지지 않아요. 자식은 좋은 유전자를 물려줘야 예뻐지는 법이랍니다. 저는 일단 제 피부를 제 자식이 물려받았으면 좋겠고요. 나머지는 뭐 다 장씨 걸 물려받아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뭐 저희 둘 다 뭐 유전자가 뭐 한쪽이 그렇게 막 뛰어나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 피부만 저만 닮으면 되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고요. 미래에 태어날 저희 이세에게 부탁드리고 싶네요. 갑자기 장씨 피부 유전자가 이렇게 몰려온다 그러면은 냅다 도망을 치라고. 사랑해요 장씨. 귀여운 동그랑땡. 숑 끝. 자, 소갈비살은 잘 끓고 있고요. So cutie.
이 동그랑땡은 한 거냐?
아니요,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었어?
저희가 그 다진 고기랑 이렇게 해가지고 버물버물 해갖고 만들었어요.
응.
한식집 사장이잖아요, 아버지.
그건 그런데 부침개 부치는 거를 유식한 말로 철질이라고 해.
네. 아, 진짜요?
응.
처음 들어보네.
이렇게 명절 때는 철질도, 철질도 하고 그래야 명절 기분 전하고 맛도 있고 그런데 잘, 잘, 잘 부쳐줘야.
어, 맞아요. 아, 냄새 좋다. 명절 냄새나. 약간 먹방 유튜버 앵글인데. <laughs> 화면이 뭐야? 가끔씩 이렇게 해먹으면 또 명절 느낌 나고 좋지.
이렇게 명절 때 저는 해, 해 먹을 수 있으면 이렇게 해 먹어야지.
응, 그게 그런 거야. 만약에 친척들을 이렇게 막 와가지고 막 별로 막 사이도 안 좋고 막 이런데 이거 일하려면은 힘들고 짜증날 텐데 가족끼리만 화목하게 이렇게 먹으면 그럼 맛있어. 그럼 할만한 거야. 막 명절 때 막 나는 하루 종일 일하고 있고 막 다른 사람들을 막 떠들고 없고 이러면은 하기 싫지.
그치. 하기 싫지.
근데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막 하하호호 하면서 하면은 재밌는 거지.
그냥 큰 며느리라고 혼자 일만 돼지격에 시키고 나머지는 깎아려고 그 짜증나지 그거야.
그니까요. 그러면은
짜증나는데 그건 그렇게 안 하면 되잖아.
근데 옛날에는 그게 쉽지 않았잖아요.
옛날에 쉽지 않았어.
다들 며느리들만 막 죽어라 고생하고 막 이러니까.
그것도 그렇고 작은 며느리 뭐 곁에 있는 며느리는 뭐 와서 뭐 조금 사가지고 알랑알랑 했어.
<laughs>
그게 그게 눈꼴시고 그러니까 이게 그
교대. 근데 전 진짜 오랜만에 부쳐보지 않아? 나는 항상 추석 때마다 저희는 이모네 가가지고 만두 만들었거든요, 저희는. 진만두. 김치랑 고기랑 반반 해가지고.
여러분, 제 팽이버섯 빵을 소개합니다. 두께 반경 일 점 오 센티미터. 자, 소리를 들어보시면 거의 공갈빵 느낌으로다가. <laughs> 그거 알지? 약간 명절에 온 동네에 약간 전 냄새 풍기는 거.
제사 지낼 때 이거 이제 전 부치는 걸 철질한다고 그렇게 한댔잖아?
네. 네.
철질을 해야 신이 그 냄새를 맡고 찾아온다는 거야.
아.
그래서 제사 때 명절 때는 꼭 철질을 해야 된다. 옛날 어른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음.
지수는 신랑이 음식점 사장이라 혹시 몸이 아파서 누워있다든지 그럴 때도 좋겠다.
그럼요.
평소에도 내가 내가 하는데? 점심 같은 건 보통 지수가 많이 하고 뭔가 요리를 해야 된다 이럴 때만 제가 보통 많이
맞아. 뭐지? 가게에서도 계속 음식하고 왔는데 집에서도 음식하면은 너무 싫을 것 같아서 제가 또 이렇게 알아서 좀 해주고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수가, 지수가 생각이 갸륵하네.
<laughs> 생각이요?
응.
와우. 오늘 명절 진수성찬.
애기들이 왁, 왁자지껄 떠들면서 그래야 더 명절 분위기가.
맞아. 어, 맞아. 그 분위기가 나.
그래야지. 여덟 명에서 막 뛰어놀고 막 하고.
맞아요. 막 울고 막 싸우고 막 그래야지.
어. 이건 또 전한입. 음. 제 팽이버섯빵. 나름 괜찮네. <laughs> 갈비. 나이스. 아, 오늘 진짜 열심히 일하고 맛있게 먹는다.
지수 오늘 저녁에 자다가 이제 헛소리 할 거다.
<laughs> 힘들어서요?
응.
아버지 이제 내려가요.
진짜 아까 힘들어서 방송용 앞에서 뻗어있는 거.
응.
아, 진짜 너무 어지러웠어.
그렇게 어지러울 때는 있잖아. 심호흡을 해.
자유시간이 직방이던데요? 거의 수액 맞듯이 그냥. 나 원래 그런 거 진짜 늦게 먹거든? 다 못 먹거든? 정신 차려보니까 삼분의 이가 사라져 있는 거야. 혹시나 달고 맛있던지?
우리 할아버지는 약간 뭐라 그래야 돼?
응.
항상 여유가 있는, 어떻게 보면은 답답한 거.
점, 점잖아. 점, 점잖아.
음, 찐 충청도 사람.
음, 나는 할아버지가 한 번도 뛰는 걸 못 봤어. 한 번도 안 뛰시고 항상 뭔가 급하게 하- 하는 그런 행동을 본 적이 없어.
일기를 스물세 살부터 팔십 세까지 일기를 쓰셨어.
음, 진짜 대박이다, 그거.
이게 보통 글씨인 것 같은데?
나 그 오 년짜리 일기장 산 거 있거든?
음,
그거를 내가 한 이천십오 년부터 썼는데 이천십오 년부터 한 달 정도 쓰다가 갑자기 이천십칠 년이 돼. 이천십칠 년부터 <laughs> 또 한 두 달 정도 쓰다가 이제 갑자기 이천이십일 년 되고 막. 나도 진짜 느리잖아.
음.
저 진짜 느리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왜 이렇게 느리냐고 이 소리만 맨날 듣고, 나도 버스 거의 뛴 적이 없어. 버스 놓치면 그냥 기다리면 되니까 그냥 저기 가면은 그냥 천천히 걸어가고.
그래서 나랑 잘 맞지. 나는 막 우와 하는 스타일이고.
소리가 뭐 몇 시까지 이렇게 나와라, 지금 끝났으니까 집 앞으로 갈게 하면은, 옛날에는 처음 만났을 때는 느릿느릿 준비해가지고 느릿느릿 나가가지고 하면은 한 십 분 정도 막 기다렸어요. 그러면은 막 왜 이렇게 늦게 나오냐고 막 이러니까 이제는 <laughs> 나오라 그러면 바로 옷 입고 모자 쓰고 바로 나가가지고. 응, 그런 거죠.
근데 그래도 내가 기다려.
<laughs> 그럼 월요일 날은 저랑 아버지랑 형이랑 형수님이랑.
아버지 가볼게요. 다다음 주에 봬요, 아버지.
운전 각별히 조심하고.
네.
이슬피가 옆에서, 옆, 옆에서
아이, 그럼요. 쪼잘쪼잘 할게요. <laughs> 네,
고생들 했어.
갈게요.
고생하셨어요, 아버지. 안녕히 주무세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생애 첫 벌초까지 아버지 덕분에 이렇게 체험도 해보고 맛있는 추석 음식도 먹고 아주 화목한 추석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집으로 돌아가 보겠고요. 여러분들도 즐거운 추석 되셨길 바라면서, 아, 즐추 되셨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